시편 일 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어, 시편 일 편 말씀은 어, 시편 전체 속으로 들어가는 어, 출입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편 일 편에서 하는 이야기를 어, 시편 백오십 편까지 여러 케이스를 통해서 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시편 일 편을 어, 이해하면 시편 전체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쉽습니다. 어, 시편 일 편 말씀은 어, 굉장히 간단한 말씀이죠. 우리가 말씀을 좀 많이 나눴었는데, 어, 복 있는 사람과 악, 악한 사람, 어, 악인에 어, 대해서 어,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비교하면서 어, 이제 대구법을 통해서 이렇게 어, 쓰고 있습니다. 어, 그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어, 다섯 가지 속성이 나오죠. 오늘 어, 첫 번째는 어, 어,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그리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마지막으로 어, 그 율법을 어, 밤낮으로 어, 묵상하는 것. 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 어, 악한 사람은 어, 그 반대로 보시면 되겠죠. 어, 악인의 길을 쫓고 어, 죄인의 길에 서는 사람, 그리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사람. 어, 이렇게 내용이 간단해요. 그리고 그 악인들의 오늘 말씀의 움직임을 보면은 어, 처음에는 어, 따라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그 길에 어, 멈춰 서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예, 주저앉게 되죠. 이 세 가지 움직임이 나옵니다. 어, 뭔가 따라가다가 거기에 서서 이제 거기에 주저앉는 어, 움직임의 충성도가 어, 점점 더 어, 증가되고 있습니다. 어, 잠언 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예. 악인들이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냐면 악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피를 흘리는데 빠르게 달려간대요. 어, 열심히 달려간대요. 그러면은 그 악인들이 뭘 따라간 거죠? 뭘 따라갔을까요? 어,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소돔과 고모라 근처가 너무 멋져 보이고 롯에게는 너무 세련돼 보이고 너무 화려해 보이고 어, 저기에 가면 내가 풍성해질 것 같고, 네. 어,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아, 저 아파트에 살면은 내가 좀 수준이 높아질 것 같고, 내 차가 좀 좋은 세단이면 좋겠고, 어, 시골보다는 좀 도시에 가서 내가 살면은 훨씬 더 내가 풍성해질 것 같고, 어, 마치 롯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돔과 고모라를 따라간 거죠, 처음에. 그리고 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어, 거기에 딱 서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디 들어서죠? 어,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가서 주저앉아 어, 살게 되죠. 악한 자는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오늘 반대로 복이 있는 사람은 그걸 하지 않고 뭐 한다고 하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예, 즐거워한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래요. 어, 여호와의 율법, 어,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지 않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어, 다른 게 즐거워집니다. 당연한 거죠. 그런데 말씀이 굉장히 즐겁다 그러면 어, 또 다른 게 별로 즐겁지가 않아요. 어, 분명하죠. 그래서 시편 말씀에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단지요, 송이꿀보다 달다고 말씀하세요.
어, 우리가 스스로 점검해 보면 나 자신이 지금 스스로가 어디에 즐거운지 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말씀 볼 때 굉장히 즐거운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굉장히 내 삶이 즐거운지, 혹시 그게 별로 즐겁지 않다면 지금 나는 다른 게 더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죄를 짓는 이유가 성향이나 기질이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이 즐겁지 않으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지 않으면 다른 게 즐거워지는데 그게 죄예요. 그래서 죄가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죄를 안 지어야지, 내가 이 죄를 안 짓도록 뭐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어, 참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요. 다른 게 즐거워야 돼요. 어, 여러분들 혹시 뭐 그런 뭐 악, 뭐 습관들 있습니까? 죄의 습관들. 혼자 또 은밀하게 짓는 죄들이 있겠죠. 예. 그거를 내가 끊어야지, 안 해야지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다른 거 하셔야 돼요. 다른 거. 다른 게 즐거워야 돼요. 그게 뭐예요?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 말씀이 즐거우면 된대요. 그러면 거기서 떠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말씀을 즐거워하면 그 다음이 있는데 그게 뭐죠? 마지막에 그 율법을, 율법을 내가 주야로 묵상한다. 아침 저녁으로 묵상한다. 어, 묵상이라는 이야기는 잘 알죠? 어, 가만히 앉아서 우리가 뭐 도 닦듯이 묵상하는 게 그게 묵상이 아니에요. 내가 오늘 어, 십 분 집중해서 묵상해야지, 뭐 특정 시간에 내가 오늘 몇 시에 묵상해, 그게 묵상이 아니라 묵상이라는 이야기는요, 자꾸 이야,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밤낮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생각하는 게 묵상이에요. 내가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십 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것도 맞죠. 그런데 오늘 이 시편에서 말씀하는 묵상은 내가 깨어있는 아침부터 저녁이라는 그 시간 속에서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계속 묵상한다는 거예요. 틈틈이 생각나는 대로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들었으면은 그 말씀을 어, 내가 주중에 내 삶 속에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해보는 거. 혹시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왔다, 또 나에게 뭔가 지금 뭔가 일을 앞두고 어, 복잡한 생각이 계속 막 감싸온다 할 때는요, 그때도 바로 말씀을 꺼내서 묵상할 수 있는 거. 특별히 그때는 더 본격적으로 묵상을 시작하셔야 돼요. 말씀을 꺼내서. 예전에 어, 담임 목사님이 강단 말씀 때 버튼 이야기 하셨죠. 예. 나에게 자꾸 불신앙이 들어와요. 나에게 막 복잡한 생각들이 자꾸 들어와요. 얼마나 일이 많은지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너무 분주할 때 많아요. 그때 버튼 누르시는 거예요. 돌아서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 내가 다시 내 생각 속에 꺼내서 묵상하시는 거예요. 이 묵상이 오늘 시편의 일 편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노력해서 산다고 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이 내 뜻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인생이 행복한 게 아니라, 어, 그렇게 할 것 같으면은 성공하고 재주 많은 사람들이 다 잘 살아야 되죠. 근데 그렇지 않죠. 이번 주에도 또 연예인이 자살했잖아요. 여러분들 복을 누가 주시죠? 복의 주체가 누구예요? 복은 하나님이 주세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그 인생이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의 조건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나는 그거 하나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있었는데 뭐예요? 말씀 묵상 그거 하나 하고 있었는데 내 인생의 복이 그냥 오는 거예요. 말씀 묵상 그거 하나 하고 있었는데 내 가정의 복이 따라오는 거예요. 말씀 묵상 그거 하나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복은 그냥 따라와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복을 쫓아서 살아가면 안 돼요. 그러면 인생이 굉장히 고달파요. 고생돼요. 우리가 돈, 돈 좋아하잖아요. 우리 돈 쫓아가면요, 인생 고달파집니다. 힘들어져요. 돈이 따라오는 인생이 돼야 되는데 돈, 돈, 돈 따라가면요, 인생이 계속 그렇게 비참해지는 거예요. 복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뭐 해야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복이 절대 오는 게 아니라 복을 주시는 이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조건 하나 있는데 오늘 말씀에 묵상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오늘 그 비유를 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조금 어, 사진을 구해서 뭐 이렇게 좀 참고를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 사진들이 있었지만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지니까요, 비가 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르지 않아요. 왜요? 따라오는 거예요. 저절로 수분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공급받는 거예요. 복이 따라오듯이. 그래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매를 맺으려고 쫓아간 게 아니에요. 저절로 따라온다고 말씀하세요. 잎사귀가 저절로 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아시죠? 포도나무 비유와 비슷합니다. 네. 포도나무 그 가지가 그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살아요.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가지에 영양분이 공급되고 저절로 열매를 맺고 꽃이 피고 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붙어있기만 살게 되는데 오늘 시편 일 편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율법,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것만 했는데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복은 따라온다고 말씀하세요. 열매가 맺어진다고 말씀하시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맺어진 열매는 나무는 나무 자체를 위해서 열매를 절대 맺지 않습니다. 뭐를 위해서 맺죠? 다른 존재를 위해서 열매를 맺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맺어지는 그 열매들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열매가 돼요. 내 가정을 살리는 열매가 되고 내 직장을 살리는 열매가 되고. 그래서 말씀 묵상이 여러분들 전도의 길이 되는 거예요. 말씀 묵상이 여러분들 복을, 복이 시작되는 길이 되고 말씀 묵상이 여러분들 현장이 살아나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가 하는 일이 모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형통이라는 뜻은 원래 뜻은 뜻대로 된다는 거죠. 세워진 뜻대로 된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에서 말씀하는 형통은요, 내가 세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내가 세운 목적, 내가 세운 계획대로 되는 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 뜻대로 내 인생이 가진다는 거예요. 그게 형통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다시 묵상을 시작하셔야 돼요. 혹시 어제 안 됐다, 지난주에 안 됐다, 포기하지 않고 오늘 다시, 또 내일 다시, 이번 주에 다시 묵상만 시작하시면 돼요. 복을 받기 위해서 쫓아 살지 말고 묵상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힘드십니까? 힘들 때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아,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그 사실 믿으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신다는 그 사실 놓치지 않고 묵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많은 신앙 서적을 썼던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저도 이제 그 사람 책을 몇 권 읽었었는데, 어, 그 사람의 그 노 부부가 어, 매주 월요일만 되면은 어, 숲속에 들어가서 온종일 시편을 묵상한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요. 그 시간이 그렇게 사십 년을 했대요. 하루 한 주도 안 빠지고. 그래서 그 유진 피터슨이 쓴 글들을 보면요, 글이 좀 달라요. 글솜씨가 엄청 뛰어나냐, 뭐 글을 잘 쓰진 않은 사람이거든요. 뭐 필리넨 씨처럼. 그런데 깊이가 있어요. 뭐예요? 묵상에서 나오는 글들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한 기자가 그 교수님에게 가서 물어봤대요. 어떻게 교수님은 그렇게 바쁜데 어떻게 하루를 통째로 내서 묵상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유진 피터슨 그 사람이, 그분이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도 당장 가서 티비를 끄기 시작하면 하루에 두 시간씩만 티비를 안 보면은 그 시간 낼 수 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주에 우리 또 지난날 살아보면은 우리 다 했잖아요. 공부했죠. 사람도 만났죠. 밥도 먹었죠. 열심히 살았죠. 뭐 준비도 했죠. 그런데 뭐 하나 안 한 거죠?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거. 그리고 그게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복, 그게 없다고 우리는 자꾸 핑계대는 거예요. 아, 이거 했는데 왜 없지? 내가 이거 쫓아가는데 왜 안 따라오지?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결과가 없지? 뭐 놓친 거예요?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번 주에 우리가 다시 묵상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메시지 듣고 나면 거의 뭐 들었는지 모르는 게 지금 한국교회, 또 세계교회입니다. 매주 오는 주일에 메시지 전혀 기억 안 나요. 말씀 묵상 거의 안 되고 있어요. 완전 묵상하라고 책을 만들어서 큐티지까지 줬는데도 그게 한 달에 몇 번 하지 않고 새 책으로 지나갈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묵상 시작하는 거예요. 묵상은 굉장히 쉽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겁니다. 이번 주 들었던 말씀 다시 생각해보고 오늘 기도수첩의 내용들 내가 다시 또 올려보고, 그게 묵상이에요. 그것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처럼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복을 채워주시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어, 시작됩니다. 어, 감사하게도 어, 말씀 듣고 또 생각해보고 하는 교회 거의 없거든요, 진짜로. 그런데 우리 교회, 우리 청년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 그런 교회가 없어요, 실제로. 말씀을 내가 유튜브에서 다시 들어본다, 내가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또 들어, 그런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예일교회 참 감사하죠. 우리가 다시 말씀을 듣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 증인 되시면 돼요. 어떤 증인이요? 지역교회와 한국교회 앞에 아, 말씀 묵상 이거 하나 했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 말씀 묵상 밤낮으로 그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에 깊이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내 삶을 송두리째 다 이끄시더라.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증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친척들에게 그 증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방식이든지 말씀을 계속 묵상할 수 있고 이 묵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중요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 편 육 절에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들 악인들이 악한 사람이 아니에요. 죄를 짓는 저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라 어, 로마서 칠 장 끝에 팔 장 보면요, 그 악인이 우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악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살고 싶다고 계속 고백하지만 안 된다고 말씀하거든요. 내가 마음에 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인데 내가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죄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악인의 길을 따라가고 죄인의 길에 서고 그게 아니라 내 속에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다 보니까 내가 이 자리에 따라가고 서고 앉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사도 바울도 본인이 느낀 거예요. 내가 아무리 세계복음화 외치고 선교를 외치고 한다고 해도 오늘 나는 또 죄짓고 있구나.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죠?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나를 이 죄와 사망의 법, 내 안에 있는 이 죄성, 내가 여기에 끌려가지 않고 나를 지킬 수 있는 것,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 그거밖에 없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이번 주도 묵상의 어, 깊은 곳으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만의 자신만의 이 묵상할 수 있는 시스템, 방식들이 있으면 어, 좋겠죠. 혹시 그 방식이 없다고 해도 여러분들 계속 말씀 다시 들으시고 또 그 말씀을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공부하기 전에 또 공부하면서도 또 길을 가면서도 또 뭔가를 하기 전에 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 속에 이 말씀이 머무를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어, 어딘가를 달려가고 어, 멈춰서고 앉는데 그게 악인들의 길, 어, 죄인들의 꾀가 아니라 오만한 자의 자리가 아니라 어, 하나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달려가고 어, 하나님 말씀을 어, 우리가 놓고 멈춰설 수 있고 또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앉아서 더 깊이 집중할 수 있는 어, 그거 했더니 어, 여러분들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어, 우리 가정에, 우리 부모님에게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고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에 어, 복 있는 사람, 말씀 묵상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